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지금 녹화하고 있는 어플은 이거고요. LG 스크린 리코더예요. LG 스크린 리코더고, 그리고 이번에는 카카오 게임 쿠키런 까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쿠키런이 스토어에서 엄청 찾기가 힘들어요. 아, 주위가 시끄러운데 일단 엄청 찾기가 어렵습니다. 어쨌든 찾기가 어려워요. 일단 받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카카오 게임이 모두 모여있는 게임 하기에 들려줍니다. <clears throat> 자연. 자, 이제 근데 왜 목소리가 이렇게 착해졌지? 응? 왜 착해진 거야? 이걸 치워주고, 치워. 똑바로 따라해. 여기서 달리기. 네. 여기 쿠키런이 있어요. 이게 1등이잖아요. 저 이렇게 클릭을 해주면 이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쿠키런을 이렇게 다운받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란. 네, 그러면 이번까지 미스터리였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